안녕하세요, 유얼파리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헬로카봇 쿵, 네, 올스타 총집합입니다. 네, 제가 뭐 하나씩 리뷰를 했었는데요. 네, 지금까지 총 육 종의 올스타 쿵 시리즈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뭐 뉴스 기사에 봐도 네, 육 종이라고 소개를 했고, 네, 다음 쿵 추가 그 출시 소식이 없어요. 네, 그렇다는 거는 네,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고, 네, 다시 새롭게 출시가 되더라도 네, 시간이 한참 흐른 후에 네, 출시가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출시한 육 종을 모두 가져와서 네, 보여드리려고 네, 준비했습니다. 네, 뭐 하나씩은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었죠. 근데 이런 거는 다 모아야 돼요. 네, 딱 저도 이제 세트병이 좀 있어가지고 하나를 모으기 시작하면은 다 모아야 됩니다. 네, 또 이게 또 모여있을 때 또 이쁘지 않아요? 네. 이번에 그 올스타 같은 경우에는 뭐 특징이야 뭐 잘 아시겠죠? 네, 도금 버전이나 네, 아니면은 투명. 보통 투명은 다 들어가요. 네, 예전에 그 불투명 파츠였던 부분들이 다 투명으로 바뀌고, 거기에 이제 포인트가 되는 부분 아니면은 전체를 그냥 이렇게 도금을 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뭐 예전 일반 버전보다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버전이라고 봐야죠. 네, 색깔도 이뻐요. 네, 뭐 하나씩 뭐 변신해 볼까요? 네, 일단은 티라쿵, 티라쿵 올스타. 네, 정확히 티라쿵 올스타죠. 네, 알 모양 전체가 네, 투명으로 돼 있습니다. 예전엔 다 불투명 파츠였는데 이게 일반 버전이랑은 뭐 차이는 투명 불투명밖에 없어요. 네, 도색은 거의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쿵의 특징, 이렇게 떨어뜨리면 네, 변신이 된다는 거. 네, 기믹은 있다. 한 번에 모아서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티라쿵 같은 경우에는 도금 파츠가 없습니다. 네, 그냥 투명으로 나왔어요. 네, 크리스탈 버전 느낌? 네. 자, 그리고 이거랑 또 비슷한 모스쿵. 모스쿵이 왜 비슷하냐? 네, 일단 알 외관에서 도금 파츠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투명으로 표현이 되었고요. 네, 변신! 네, 도금 파츠가 없죠?
네. 뭔가 포인트에 좀 넣어줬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이런 뿔? 어, 뭔가 조금 아쉽습니다. 아, 자체적으로 이쁘긴 한데, 네, 다른 제품들은 이렇게 번쩍번쩍, 네, 도금 파츠가 들어가다 보니까 더 있어 보이잖아요? 네. 자, 다음은 프라키쿵. 프라키쿵 같은 경우에는 네, 도금 파츠를 적절하게 사용을 해줬죠. 네, 알 모양에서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네, 도금 파츠가 보입니다. 네, 바로 변신! 네, 변신했을 때도 네, 팔, 다리, 꼬리, 목 부분들, 네, 다리라기보다는 어깨, 네, 이런 부분들이 도금 파츠가 사용이 되었죠. 그래서 뭔가 아, 철갑을 두른 듯한 네, 그런 느낌입니다. 강력해 보여요. 그죠? 어, 강철로 무장한 듯한 그런 느낌? 네. 확실히 티라쿵이랑 모스쿵보다는 어, 도금 파츠가 들어가서 그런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프테라쿵. 아이고, 네. 왜 이러지? 아, 네. 제가 생각에도 아, 조립을 잘못했었나봐요. 자, 프테라쿵. 프테라쿵은 날개 전체가 네, 도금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알모드에서도 그냥 전체가 도금 같아요. 네, 번쩍번쩍 이쁜 알. 네. 이쁘죠? 자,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거고, 네, 지금부터는 제가 좋아하는 버전들입니다. 네, 스밀로쿵. 스밀로쿵 원래 멋있었는데, 네, 도금 파츠 때문에 더 이뻐졌어요. 네. 어휴, 그냥 딱 봐도 어, 은알이죠, 은알. 이쁩니다. 네. 바로 변신! 아, 변신한 모습도 이뻐요. 네. 약간 이 크롬도금스러운, 예, 예, 은빛 나는 이 자체의 투명 검은색 파츠, 그리고 파랑색 도색 포인트까지 색상의 조합이 너무 좋습니다. 네, 이뻐요. 디자인도 좋았었는데 이번 올스타 버전은 스밀로쿵이 너무 멋있게 나왔습니다. 어, 다른 올스타 쿵들을 압도하지 않나요? 네, 아, 모스쿵이 같이 있으니까 오징어가 되네요.
티라쿵도 네, 아, 스밀, 스밀로쿵이 너무 멋집니다. 아, 뭔가 아예도 별로고, 브라키쿵이 좀 멋있긴 하지만 어, 저는 음, 그냥 개취입니다. 네, 제 취향이에요. 어, 너무 멋있게 나왔어요. 하지만 스테쿵, 아, 일반 버전에서는 제가 쳐다보지도 않았거든요. 평범했어요. 네. 그렇게 뭐 멋있다는 생각도 안 했었는데, 네, 이번에 올스타 버전에서는 저는 스타쿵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일단은 지금 다른 그 쿵 시리즈들을 보면은 네, 거의 두 가지 색상에서 갈려요. 지금 뭐 티라쿵 같은 경우에는 네, 이제 빨강색이랑 검은색 파츠, 프테라쿵도 그렇죠, 도금 파츠랑 이제 하늘색 투명 파츠. 지금 스밀로쿵 같은 경우에도 네, 도금 파츠 부분이랑 검은 색깔 투명 파츠, 브라키쿵도 주황색 그리고 검은색. 지금 모스쿵 같은 경우에는 뭐 색상이 뭐 거의 비슷하죠. 네. 근데 지금 딱 보면은 스테쿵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검은 색깔 투명 파츠, 그리고 초록 색깔 투명 파츠, 거기에 골드 도금 파츠까지. 물론 뭐 브라키쿵도 조금 요만큼 들어가 있긴 한데 정말 적거든요. 근데 비율이 너무 좋아요. 일단 알 모양에서부터 이 세 가지 색상이 되게 잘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알에서부터 이뻐요. 네. 그리고 변신했을 때도. 아, 근데 좀 조금 아쉬운 게, 네, 이 부분이 진짜 이쁘거든요. 여기는 뭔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가 앞이에요. 여기가 앞이면 이쁜데, 네. 어쨌든 뭐 알 모드로 논다고 하면 이렇게 놓을 거니까, 네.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색상 조합이. 그리고 변신했을 때도 네, 이뻐요. 네. 검은색, 그리고 초록색, 그리고 골드 도금 조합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네, 도색도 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네. 어, 이쁘지 않나요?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어합니다. 스테쿵이랑 네, 스밀로쿵, 아, 이 두 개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네. 어, 굉장히 이쁩니다. 네. 자, 기믹을 볼까요? 네, 기믹은 뭐 잘 아시죠? 네, 티라쿵 같은 경우에는 여기 머리, 머리 부분, 네, 여기 스위치를 뒤로 밀어주면은 이렇게 기믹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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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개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랑 비슷한 게 지금 아, 브라키쿵도 비슷하죠? 이 부분을 지금 티라쿵 했던 것처럼 뒤로 잡아당기면 이렇게, 네.
이렇게 네, 튀어나옵니다. 이런 기믹이 참 재밌죠. 그리고 스밀로쿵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요거 있어요. 요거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튀어나와요. 아, 더 멋있어요. 네. 아, 마음에 든다. 스밀로쿵 나중에 보이면 하나 더 살까 생각 중이에요. 너무 맛있어서 오래 보관하고 싶어요. 자, 스테쿵은 여기 버튼 있죠? 눌러주면 딱. 어. 스테쿵은 그렇게 큰 임팩트는 없네요. 네, 조금 더 괜찮아진 정도? 어, 스밀로쿵이 전개를 하고 나니까 더 멋있네요. 네. 자, 그리고 모스쿵이랑 프테라쿵은 뭐 크게 별게 없습니다. 지금 모스쿵 같은 경우에는 머리 여기를 앞으로 아니 밀어주면은 이렇게 코가 움직입니다. 네, 그 특징을 잘 살린 거죠. 네, 코. 그리고 이거랑 비슷하게 프테라쿵은 뒤에 눌러주면 날개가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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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눌러주면 됩니다. 뭐 특징을 잘 살리긴 했어요. 네, 날개가 달린 공룡이니까 날개짓을 이렇게 해주고, 모스쿵은 네, 코가 또 특징이니까 코를 움직이게 해주고, 네, 이런 재미가 있긴 하지만 저는 멋있는 스밀로쿵과 스테쿵을 더 밀어주고 싶습니다. 네, 자, 이제 다 모이고, 네, 자, 오늘은 헬로카봇쿵 네, 올스타 총집합 리뷰였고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